지금 이게 뭘 하냐면은 이게 이제 그 장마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더울 때 작물에게 물을 줘야 되잖아. 물이 없으면 작물이 말라서 죽어요. 그래서 피티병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지만 그걸로서는 한계가 있고, 한번 우리가 일주일에 딱 한 번 갈 수밖에 없잖아. 그것도 한 두 시간밖에 시간이 없어. 그 시간에 빠른 시간 내에 그 우리 자식 같은 작물한테 물을 쫙 줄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거야. 어떻게 생각해? 화이팅!
네.
이제 이게 보시다시피 디씨 십이 볼트로 동작하는 모터야. 그래서 이 모터가 어 이게 국산은 아닌 것 같고 가격이 뭐 만 이천 원? 만, 만 몇천 원 주고 산 것 같아. 그러니까 이거 이제 요걸로 여기다 설치를 하는 거지. 여기다 설치를 해서 이게 펌프야. 디씨 펌프. 그러니까 배터리로 동작할 수 있는 펌프. 그러니까 무선 펌프라고 보면 되지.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요게 이제 이게 그, 그 옹달샘 알지? 옹달샘 들어봤지?
음.
어, 가을 남자의 옹달샘 있거든? 거기에다가 이렇게 딱 담그면 물이 이제 이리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배출이 되는 거지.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뭐 나무 이파리나 이런 찌꺼기들이 걸러내겠지. 걸러내서 이렇게 통과를 하는데 약간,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수압이 세요. 자, 그렇게 돼서 여기다 이제 여기 보면은 이 모터에 전원을 공급할 수 있는 단자거든. 이 단자를 여기다 꽂고 스위치만 켜면 물이 쫙 나가는 거야. 이제 문제가 있어. 근데 문제가 있는데 이제 내가 볼 때는 얘가 펌프가 물이 많이 아무래도 흘리잖아. 이 이제 합판이기 때문에 물만 묻으면 벌어진다고. 그래서 이 페인트 칠을 하던가 뭐 니스 칠을 하던가 아니면 물이 최대한 안 묻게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이제 좀 코팅이 돼 있으니까 좀 물의 보호를 받지 않을까. 요렇게, 그지? 요렇게 해놓고 물이 이렇게 나가니까 그럼 전원 단자는 요 뒤에서 이렇게 공급돼야 되잖아. 얘는 좀 앞으로 쏠려야 되겠다, 그지? 그래서 전원 단자가 요렇게 공급되도록, 그지? 그래서 이렇게 딱 꼽으면 되게끔, 그죠? 그렇게 하고 여기는 배터리는 이제 이, 이 판때기를 잡아줄 배터리 십이 볼트짜리 있거든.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보고 이렇게 딱 얹으면 무게중심도 잡아주고 어, 지지대가 넓으니까 이렇게 넘어지거나 이런 것도 없겠지. 자, 근데 문제는 이쪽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가주면 뭐 문제가 없을 것 같아.
꼭 잠가주면 새지도 않고 들어 이렇게 물을 이렇게 펌프할 수 있도록 당기고 미리 배수하고 이렇게 되는데, 그런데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관건은 요거거든요. 요거 이제 삼십 미터를, 어, 밭의 길이가 삼십 미터는 좀 넘더라고. 근데 그래도 이 삼십 미터는 돼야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공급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쪽은 이런, 이런 것도 팔아. 이런 거 보면 앞에 이제 이게 차 세차할 때 쓰는 펌프거든요. 이게 사실 이렇게 딱 꼽으면 딱 쏘면은 쫙 나가더라고. 그래서 이제 더울 때 샤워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건 그런 건데, 위쪽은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하자고. 그지? 그럼 이 반대편을 찾아야 되거든. 반대편을 찾아야 되는데 반대편이 워낙 길어서, 어, 저기 있다. 조금 넓게 요거 요 정도 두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하고, 그리고 여기다 약간 열을 가해주면 약간 팽창을 하지 않을까? 우와, 이게 약간, 약간, 약간 그리고 지금 안 되기를 바라는 건 아니죠? 어? 좀 들어가는 것 같다. 그지? 어. 이렇게 있는 거죠. 어? 이, 이, 이 더블유디나 이런 걸 기름칠을 하고 하면 더 잘 들어갈 텐데. 자, 이렇게 하는 거죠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어, 거기 가서는 사용한다고 보고, 그럼 여기다가 되겠죠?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이제 물이 배출될 때, 배수될 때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이게 십이 볼트의 전류가 팔 점 삼 암페어니까 우리 배터리는 최소 십 암페어 정도 되는, 십이 볼트에 십 암페어 되는 그 정도의 배터리를 써야 되고, 백 와트니까 내가 볼 때는 어, 한 1시간 정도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뭐 그런 뭐, 어? 전류에 얼마에 얼마 쓰는지, 그죠? 우리 보통 뭐 배터리 보면 십 에이치에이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.
에이에이치인가? 그죠? 그러니까 십 암페어 아워 이렇게 되거든요. 한 시간에 십 암페어 요 정도, 한 시간 동안 십 암페어를 쓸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이다, 이렇게 표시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팔 점 삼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십 암페어 에이에이치잖아. 그러니까 한 시간 쓸 수 있다고 보거든. 그러니까 한 시간이면, 어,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 호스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, 자, 그러면은 이제 얘를 고정을 합시다. 우리가 생각을 해서 어떻게 고정하느냐. 얘 배치는 여기다 배치를 하는 거지. 그죠? 이렇게 호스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나가니까. 근데 너무 돌출돼 있으면 좀 보관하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돌출 안 되게끔 하고, 호스는 이쪽 빼서 이렇게 나가고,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이렇게, 이렇게 꼽으면 되겠다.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이제 이걸 고정을 요 정도 위치면 되겠지, 그지? 이 정도 위치에다 고정을 하자. 그리고 피스로 고정을 해주면, 전동 드라이버가 있었는데 이게 아들내미가 좀 약간 이게 흔들려, 이게 고무라서 진동을 하더라도 약간 탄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힘든, 힘들죠. 근데 이 네 개는 내가 박을 테니까 여기 긴 거 이거는 좀 박아주세요. 아, 싫으면 싫다고 얘기를 하시고. 싫은 거 아니죠?
아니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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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힘든데 저거 긴 거는 좀 많이 힘들 거예요. 이렇게. 그죠? 그리고 이게 올 가을 우리, 어, 김장할 김장 배추를 심을 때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. 김장 하면은 내가 이파리 하나는 줄 수 있어요.
여보, 근데 고라니가 그, 아니, 옥수수, 아유, 저기 뭐지, 그 고구마 이파리를 다 따먹었잖아요.
네. 배추를 뜯어먹는데요? 네.
근데 그거를 그 고라니가 못 들어, 좀 들어오는 길을 조금 이렇게.
네. 한빈이 보고, 아니, 요, 요 청년 보고 지키라고 하면 돼요. 자, 여기, 여기, 여기까지. 이건 별로 안 힘들어요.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. 어? 하기 싫은 건 아니죠?
아니,
많이 박지 맙시다. 네 개만 박읍시다. 와, 우와, 힘들죠?
아니, 괜찮습니다.
에? 에? 안 들어가는데 밑에가?
그치?
들어간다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그죠? 여기가 다시 밑에 구멍이 안 난 상태에서 밑에는 안 들어가고 위에는 들어가니까 밀리는 거지. 이제 거기서 꽉 눌러가지고 됐어. 너무 빼지 마. 이제 거기서. 어. 몸은 체중을 실어 눌러가지고. 그렇게 잘하는 네가 하지 이러지 지금. 됐다.
어, 됐다. 어, 어, 됐다, 됐다.
네. 이제 이쪽 하나만 더 하면 돼요.
어,
네.
거기, 음.
아니, 뭐 체중을 실어야 된다니까. 네. 그러냐 하면 자빠지면 내 손 다치니까.
이거 눌러줘야죠, 저거. 그렇지.
아니, 눌러주면 손 다치. 조심하세요. 내 손은 안 다치게.
아이고, 진짜. 어, 잘한다, 잘한다. 와우.
이리
우와.
잘했어요. 자, 이제 들어도 이렇게, 그죠?
음.
잠시만, 잠시만. 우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호스가 꼬여 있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. 물이 나가다가 꼬이면 안 되니까요. 이렇게 이렇게 삼십 미터 가까이 되는 부분을 지금 아, 이게 이제 이제 장마가 끝나고 이렇게 되니까 다 죽어가고 있어요.
호박밭에 지나서 참외밭 지나서 참외도 여기 썩은데 그래서 비가 장마 다 말라가고 있어요.
사과참외 있지 않아?
여긴 없습니다.
거기 그거 그 앞에 그 사과참외.
아, 이거 우리 거네, 이거는.
사과참외?
예, 요거. 와, 이거 사과참외.
이거 이거 아니 안 물 안 나오는데요?
아직 제가 점검하러 왔어요.
다 풀렸어요. 배를 풀었어요.
아. 자, 우선
여기 물 많은데요, 여기?
물 많아요, 거기?
네.
자, 어, 아니 그렇게 말고 땡겨요. 그 아니, 어, 그렇게 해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네. 작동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스위치를 올리고 여기 스위치를 켜면 이렇게 돌아갑니다. 그럼 물이 쫙 올라오겠죠? 응? 어, 이제 시작이네. 펌프 안에 물이 들어가기 시작해야 나오네. 자, 가봅시다. 나와! 아. 자, 이제 갑시다. 통 대고. 아이고, 수박도 다 써. 와, 물 받아 넣어놔.
응.
그래도 저렇게 호스를 만들어 놓으니까 집사람이 돌아다니면서 물을 쭉 주고 있습니다. 어때, 효과적이야? 근데 듬뿍 줘야 되는데. 아니, 처제 그 당근에도 주고.
어, 당근 줬는데.
근데 그냥 대충 준 것 같은데?
아니야, 조금 나름대로 좀, 좀 준다고 줬는데.
어. 그리고 저 플라스틱 통에도 물 담아줘야 돼.
응.
이 소리가, 응.
어때? 효과적이지? 그래도 우리 옹달샘이 있어서 다행이다, 야.
어, 진짜.
아, 밟지 마.
어,
밟고 있잖아, 지금.
어제 안 벌써 있어. 아, 피했어.